부동산 시장 침체로 신축 분양 현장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분양보증 사고 처리 건수가 11년 만에 최다치를 기록하는 등 불확실한 상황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에 따르면 지난해 공사 중단과 공정지연 등 보증사고 건수가 12건으로 지난 2012년 이후 11년 만에 가장 많았습니다. 사고 금액도 8,512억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현행법상 30세대 이상의 주택을 분양하는 사업지는 분양보증에 가입해야 합니다. 허그에서는 건설사나 시행사 등의 부도와 파산 등으로 사업 수행이 불가능해진 경우 보증사고 현장으로 판정하고 있습니다. 사고 현장은 공정률에 따라 계약금 등을 환불 처리하거나 남은 공사를 이행하지만 계약자들은 입주 지연과 여러 금융 혜택 무효 처리 등 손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보증사고가 과거 IMF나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외엔 많지 않았으나 작년에는 이례적으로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와 고금리에 따른 건설업계 자금난이 그만큼 심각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설 부동산 관련 기업들이 대출금을 갚지 못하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2년간 부동산과 건설업종 연체율이 3배 가까이 뛰었으며 제2금융권 중심으로 상황이 더 악화되는 추세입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 제출된 시도별 대출 현황 자료 등에 따르면 작년 12월 말 부동산 업종 대출 잔액이 385조 3,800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부동산 PF 대출이 포함된 것으로 최근 2년 사이 27% 이상 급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연체액은 3배가 넘는 7조 원까지 불어났으며 연체율도 1.82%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금융업계 관계자는 집값이 많이 떨어진 지역을 중심으로 중개업이나 시행사들의 부동산 대출 부실이 빠르게 드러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분양 증가 등 부동산 경기 침체에 따라 연체율이 크게 오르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